접목은 주로 배, 사과, 감, 복숭아 등의 과수에서 어린 대목을 이용한 묘목 생산에 많이 이용되는데요. 기존에 사용됐던 짜개접과 깎기접, 피아접과 복접, 그리고 눈접 등의 접목법은 대목과 접수의 형성층을 맞추기 어렵고 접목 후에 새 가지가 자라나면서 묶어두었던 비닐을 풀어주지 않으면 비바람에 쉽게 부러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에 농촌진흥청에서는 기존의 문제점을 보완한 펀치 접목법을 개발해 농가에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펀치 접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접목을 위해서는 우선 접수를 채취해야 하는데요. 접수는 눈이 움직이기 직전인 이월 상순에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접수는 잎눈이 많고 구 밀리미터 이상 굵기의 일 년생 가지가 좋은데요. 채취한 접수는 통으로 된 비닐에 담아 저온 저장고에 보관합니다. 접목 시기는 대목의 수액이 충분히 올라오는 시기인 삼월 말에서 사월경에 하는 것이 접목 후 활착에 좋습니다. 따라서 봄비가 내린 후가 좋으며 접목 전에 가뭄이 지속될 때는 충분히 관수한 후에 접목을 합니다.